이강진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울산 중구 우정동 태화강 유블레스 센트럴파크와 관련해서 공사비 분담 문제로 시공사와 갈등을 빚고 있고, 시공사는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으면 입주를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조합원 분양자들 입주를 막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 지역주택조합 시공사와 입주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년 구월 삼십일자 신문기사에서 준공 승인이 났는데 조합원 분양자 입주를 왜 못하냐라는 제목으로 신문기사가 각각 두 군데서 났고, 추가 공사비 논란 태화강 유블레스 입주 진통이라고 하면서 수차례 입주 지연 끝 이십사일날 준공 승인이 되었으나 이십육일부터 입주를 진행했음에도 직원들 이십구일 단지 정문을 막고 조합원 입주를 제한해서 마찰을 빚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조합에서는 시공사 책임으로 지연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분담금을 요구하고 있고, 시공사는 공사비 확약 담보 없이는 입주가 불가능하다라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아파트 준공 승인에 따라서 이십육일 입주가 시작되었지만 일반 분양자들은 입주가 진행되는 반면 조합원 분양자들의 입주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 분양자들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을 했을 때 확정 분양가이기 때문에 이 확정 분양가를 납부를 하면 그대로 입주가 되는 것이고, 만약 이를 입주를 거부를 하게 된다면 채무 불이행 상태가 되기 때문에 시공사로서도 입주를 거부할 수가 없을 것이고, 당연히 잔금을 납부를 하는 걸 전제로 하는 부분일 것이고요. 그리고 입주 지연에 따라서 지연 손해금도 지급을 해야 하는 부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반 분양자들에 대해서는 그대로 입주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조합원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정해진 조합원 분담금이 있기는 할 것입니다. 다만 이 분담금 같은 경우는 내부적으로 누, 누가 얼마씩을 내야 되냐라고 하는 내부적으로 정해진 분담금이지, 이 분담금이 일반 분양자들과 같은 뭐 확정 분양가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시공사가 결국에는 이 분담금으로, 기존에 정해진 분담금으로는 전액 납부가 불가능하다. 전액 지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납부를 해야지 그 해당 분담금을 가지고 시공비를 나머지 추가로 공사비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이 조합원들에 대해서는 입주를 거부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합에서는 시공사 책임으로 준공이 일 년 이상 지연됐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준공 지연에 대해서는 지연 손해금에 대한 문제들이 별도로 발생을 할 것으로 보이고, 어쨌든 그러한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유치권을 행사하면서 조합원들은 거주 불안정 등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준공이 지연됐다라는 것은 지연 손해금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이지, 그렇다 해가지고 추가 공사비 부분에 대해서 이 추가 공사비 자체를 지급하지 않을 이유는 안 된다 할 것입니다. 다만 이 추가 공사비 같은 경우도 시공사에서 뭐 예를 들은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 추가 공사비가 오십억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오십억을 청구하면 될 것인데 실제 추가 공사비는 오십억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뭐 칠십억씩 올려서 부풀려서 청구한 다음에 아 이것을 합의한다라고 하면서 내려줄 테니까 합의하자라고 하면서 육십억을 받는다든지 이러한 형태들이 시공사들이 종래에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조합 측 같은 경우는 뭐 물론 해당 시공사가 그렇다라는 것이 아니가 아니구라 건설사들이 많은 공사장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했기 때문에 조합 측에서도 이러한 추가 공사비를 요구하는 금액이 실제 추가 공사비에 근접하는 금액인지에 대해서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장 이 부, 공, 추가 공사비를 인정을 할 수가 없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부분은 시공사도 자초하는 부분들도 있고 조합이라든지 시행사 측에서도 자초하는 부분들이 일정 부분 있는 것이, 조합에서도 실제 공사비가 오십억이다 라고 하면 이 금액을 실제로 믿지 않고 자꾸 깎아달라, 금액을 내려달라 라고 하면서 실제 추가 공사비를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부분들도 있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금액적인 부분을 두고 다투는 부분이 있고, 서로 그러다 보니까 실제 공사비를 인정하지 않고 깎으려고 하는 조합, 그리고 실제 공사비보다 부풀려 청구하는 시공사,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불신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구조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공사 같은 경우는 총공사비 구백오억 원 가운데 아직 이백육십삼억 원이 지급되지 않았고 조합이 확실한 납부 계획이나 담보를 제시하지 않는 한 입주를 허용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총공사비 구백오억 같은 경우는 전체 공사비이고 잔금을 받아야지 시공비, 나중에 지급할 시공비를 지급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 입주를 하면서 잔금을 받게 된다는 점에 있어서 이백육십삼억 원이 추가 공사비인 것은 아닙니다. 그러지 아마 이 금액 중에 일부가 추가 공사비가 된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듣기로는 뭐 칠팔십억 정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적지 않은 금액에 대해서 조합이 추가 분담금, 뭐 납부 계획이나 담보를 제공하지 않고 있어서 입주를 허용할 수 없다는 건데, 이 부분은 왜 그런 건지 뒤에서 조금 더 살펴보면, 지역주택조합은 법률상으로는 비법인 사단이라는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비법인 사단이라고 하면 조합과, 명칭은 조합이지만 민법상의 조합과는 다른 형태이고, 이 비법인 사단 같은 경우는 별도의 법인이라는 명칭과 같이 사단, 그 해당 지역주택조합과 조합원은 불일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조상 조합원들이 사단의 구성원이기는 하지만 그렇다 해서 일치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 지역주택조합과 시공사는 계약을 했을 뿐이므로 시공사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에게 직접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를 정리해서 보면 채권자는 원칙적으로 조합 자체에만 채무이행 청구가 가능하고 조합원 개개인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서 직접 청구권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조합 재산이 없다고 하면 조합원에게 남은 채무를 직접 청구할 수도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를 보면 총회 결의가 없는 분담금 채권이 성립하지 않는 상태라면 조합 채권자가 이를 대위할 수 없다라고 하는 판결을 내린 것인데, 이는 조합이 조합원에 대해서 분담금을 기본적으로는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분담금은 총회에서 결정된 분담금, 총회 결의를 통한 분담금이고, 기존에 이미 정해진, 기존 총회에서 정해진 분담금이 있을 것인데 이 분담금으로 시공비를 전액 지급을 못한다라고 하면, 물론 이 시공비 전액이라는 부분은 추가 공사비를 포함한 금액입니다. 추가 공사비를 포함한 전액을 지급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조합에서는 조합원들이 기존에 정해진 분담금을 모두 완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나머지 추가 공사비에 해당하는 분담금에 대해서는 조합이 조합원에게 청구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만약에 남은 금액이 있다라고 한다 하면 시공사가 조합과의 계약관계에 따라서 조합이 청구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 조합이 시공사는 조합을 대신해서 조합원에게 청구를 할 수 있지만, 이 추가 분담금 같은 경우는 결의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조합을 대신해서 조합원에게 청구할 수도 없다라는 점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합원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서 분담금 채권이 구체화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대위 청구는 안 된다라는 것이고, 예외적인 경우가 아닌 한 청산 단계에서조차 결의 등 절차 없는 대위 청구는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판결입니다. 그래서 조합의 조합원에 대한 청산금 채권이 구체적으로 발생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청산금 채권이라고만 되어 있지만 청산금과 관련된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그냥 조합원 분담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분담금 채권이 구체적으로 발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총회 결의 등 내부 절차가 선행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공사 앞서 이야기했던 부분을 보면 시공사에 따르면 공사비 중 이백육십삼억 원 지급되지 않았으며 조합이 확실한 납부 계획이나 담보를 제시하지 않는 한 입주를 허용할 수 없다라는 건데, 추가 공사비와 관련된 결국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확실한 납부 계획이나 총회 결의가 없고 별도의 담보가 제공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입주가 완료되고 나서 만약에 조합원들이 아 우린 모르겠어요 배째라라고 이렇게 하면 결국 이 추가 공사비에 상응하는 금액을 지급받을, 어, 지급받을 수도 없다라고 하는 시공사로서는 나름대로 절박한 사정이 있다라고밖에 볼 수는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추가 공사비에 대해서 소송이 이미 진행 중이다라고 하면서 국토부 산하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서 조정 절차를 거치는 건 어떠냐라고 하고 되어 있지만, 서로 뭐 또 조합과 시공사로서는 조합과 서로 양보하며 협의 과정을 통해서 갈등을 최소화하고 입주민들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도록 하겠다라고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시공비에 대해서, 추가 공사비에 대해서 확정이 되지 않으면 조정이든 어떤 것이든 무의미하다 보이고 결국에는 소송을 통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 이 소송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내역들을 다 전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면 이, 삼 년 이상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입주를 못한다는 것은 상당한 조합원들로서는 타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서 조합원들은 어쩔 수 없이 시공사가 원하는 금액을 주고 입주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시공사로서는 그런 것들을 노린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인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법원에서 요 입주방해금지 가처분 소송 상에서 어느 정도 조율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것은 단주, 단순히 이 태화강 유블레스 센트럴파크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지역주택조합과 같은 형태에서는 모두 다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공사가 주장하는 금액도 어느 정도 나와 있을 것이고, 그에 따른 조합원별 분담 금액도 대략적으로는 정해져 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대략적이 아니라 사실 계산만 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추가 공사비가 얼마냐는 금액이 나와 있다 하면 분담금은 정해질 것이므로 해당 금액에 따라 추가 분담금에 대한 해당 금액을 담보로 법원에다가 일단 제공을 하고 입주하는 방법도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담보로 제공을 한다라고 하면 현금으로 제공을 해야 될 것이고, 법원에서 일단은 해당 부분에 대해서 결정을 해줘야 될 것인데, 법원의 결정이 전형적으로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담보로 현금을 제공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해당 금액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해당 부분 아직 확정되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아마 은행에서도 쉽게 대출을 해주지 않으려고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금액들을 실제로 납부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것이 온전한 해결책이 될지는 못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시공금액에 대한 다툼이 어차피 핵심이기 때문에 해당 금액이 정해지면 조합원들은 납부하겠다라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미리미리 해당 부분이 조율이 된다 하면 금액을 납부하고 입주하는 이러한 부분이 될 것이고, 보충적으로 조합원 총회를 조건부로 결의를 해서 공사대금 소송이나 조정에서 확정이 되면 해당하는 금액에 상응하는 분담금을 납부하겠다라고 하는 총회 결의를 거치고 해당 의사록을 법원에다가 제출하는 것도 보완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그러면 일부 금액에 대해서는 납부를 하고 일부 금액에 대해서는 총회 결의를 통해서 법원에 제출을 해서 뭐 보증증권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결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만 일부 보증증권 부분에 있어서 증권회사에서 받아들여 줄지 어떨지 이런 것들은 또 다른 부분을 살펴봐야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추가 공사비와 관련해 가지고는 전액을 인정 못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들은 사실 잘 없고, 일부 금액에 대해서 아, 너무 과도한 청구다라고 하면서 일부 금액을 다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인정하는 공사비에 대해서는 납부를 하고 나머지 부분은 총회 결의를 거쳐서 법원에 제출한다든지 이런 형태를 통해서 법원에서 조율을 해서 입주를 할 수 있도록 결정을 해준다라고 하면 해당 조합도 해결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나머지 지역주택조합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선례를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이러한 방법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합원들을 설득해서 일단은 추가 분담금을 납부할 부분을 납부를 받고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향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현재 지역주택조합이 많은 부분들이 문제가 되고 있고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조합들이 부각이 되고 있지만 사업이 진행이 된 조합들 같은 경우도 입주를 특히 한 조합들 같은 경우도 추가 분담금 문제 때문에 입주를 못한다거나 분쟁이 커지는 경우들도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분쟁들은 점점 더 많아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법원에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 정도를 제시할 수 있는 결정들이 조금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 외에 그 외에 살펴보면 이 공사대금 확정과 관련해서 공사대금이 확정되지 않으면 취득세라든지 대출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공사대금이 확정되어야지 건물분 취득세가 확정이 됩니다. 지역주택조합 조합원들 같은 경우는 납부한 분담금에 대해서 취득세를 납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 건물에 들어간 돈에 대해서 계산을 해서 각 세대가 부담해야 할 부분을 계산을 해서 건물분에 대한 취득세가 확정이 되기 때문에 공사대금이 올라가면 결국 건물분 취득세도 올라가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공사가 주장하는 금액보다 낮아진다 하면 그보다 낮아지는 금액이 또 될 것이기 때문에 이 공사대금이 확정이 되어야지 건물분 취득세가 최종적으로 확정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이고, 이러한 추가 분담금이 또 납부되고 하면 그에 따른 대출 기준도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대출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합 같은 경우는 이 공사대금이 더 많아지면 일반 분양가에 영향을 미치, 미치지만 이 일반 분양가에 애초에 정해진 일반 분양가 이미 일반 분양을 한 상태에서 공사대금이 추가로 발생된 부분에 있어서는 일반 분양자들한테 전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엔 이익이 줄어드는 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은 법인세 산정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요거는 법인으로 했을 때는 법인세, 개인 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 소득으로 잡힐 것이고, 이 개인 사업 소득 같은 경우는 각 조합원마다 또 분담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